유월 구일 미국 주식 삼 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올해 구월 테이퍼링 발표 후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금리 인상 예상. 모건 스탠리는 중앙은행이 점진적으로 테이퍼링에 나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올 구월에 채권 매입을 늦추거나 테이퍼링을 한다고 발표해 실제 내년 사월부터 채권 매입을 중단하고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는 채권 매입을 전면 중단 후 내 삼 분기 첫 금리 인상을 시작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비트코인 이 주의 최저 기술적 분석과 결정적 붕괴는 아니다. 비트코인이 거센 매도 압력 속에서 오월 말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케이티 스톡턴 기술적 분석가는 단기적인 모멘텀은 약화했지만 매도 신호를 나타낼 정도는 아니라고 했는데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웃돈 채 마감되면 단기적으로 강세 전개를 나타낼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우주 탐사 경쟁의 수혜 입을 세 가지 주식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우주 탐사 관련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 일조 사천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모닝스타는 글로벌 항공우주 기업 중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세 곳을 제시했는데 미국의 글로벌 방산기업 노스롭 그루먼, 세계 최대 방산 기업 록히드 마틴, 항공우주 분야의 헤비급이라 평가받는 보잉 등입니다. 수소가 저탄소 경제 핵심 관련주에 투자할 때 유비에스는 수소 경제의 잠재력에 대한 세계적인 논의가 가속화되고 있다며 이천오십 년까지 세계 에너지 소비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며 관련 투자 자재력은 일조 달러 이상으로 추정했습니다. 관련주로는 제너럴 일렉트릭, 엑슨모빌, 로얄 더치쉘, 필립스 육십육 등을 제시했습니다. 재생에너지 시대 주목할 종목은 코웬은 재생에너지의 성장성을 높게 평가하며 인페이즈 에너지, 솔라에지, 아이트론, 해넌 암스트롱, 플러그 파워를 주목했습니다. 재생에너지 부문 전체 투자 금액은 지난해 연간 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올해는 하락 국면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코웬은 재생에너지 기업들이 정부 보조금 없이도 생존할 수 있을 만큼 재정 자립도가 개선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밝은 전망을 내놨습니다. 애플카의 중 배터리 실리나 애플, 씨에이티엘 비야디와 공급 협상. 로이터 통신은 애플이 중국 씨에이티엘, 비야디와 애플카에 탑재할 전기차 배터리 공급 협상을 진행 중이라 밝혔습니다. 이 협상은 초기 단계이며 타결로 이어질지는 불분명하며 미국의 제조 공장을 세우는 것을 조건으로 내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 중국 내 역풍에도 오월 판매량 반등. 월스트리트 저널은 오월 한 달간 테슬라는 중국 고객들에게 이만 천구백삼십육 대의 차량을 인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전달 판매 수치의 거의 두 배 수준이지만 지난 삼월 인도한 차량인 삼만 육천 대에 비해서는 적은 수준입니다. 중국 내 여론 악화가 판매에 미치는 영향은 일시에 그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서 새 밈 주식 등장 클로버헬스주가 팔십육 퍼센트 폭등. 뉴욕 증시에서 게임스톱, 에이엠씨에 이어 새로운 밈 주식이 등장했습니다. 현지 시간 팔 일 건강보험회사 클로버헬스 주가는 전장보다 팔십오 점 팔 퍼센트 폭등 마감했는데요. 연초 게임스톱 주가를 폭등시켜 공매도 세력에 막대한 손실을 입힌 레딧 투자자들은 최근에는 에이엠씨에 집중하다가 클로버헬스로 다시 초점을 옮긴 것으로 보입니다.
하반기에도 구리는 유망 테마 구리 투자 이티에프는 원자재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경기 회복 기류를 타고 올 하반기에도 구리 투자 이티에프가 유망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친환경 관련 구리 수요는 이천사십 년까지 연평균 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글로벌엑스 구리 마이너스 씨오피엑스와 미국 구리 인덱스 펀드 씨피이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